나 장교로, 난 하고 싶은 사람으로.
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준비.
옆에 친구 이름 말해주세요.
제트입니다.
네, 괜찮아요? 네, 이제 오늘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거예요.
저도 제트입니다. 준비.
제가 하드 모드 피는 제일 많습니다.
저는 장교를 샀습니다.
대신 경고 2칸 가기 없기. 아니, 무한모드를 도전합시다.
아, 그래요.
무한모드는 제가 또 잘하죠. 네.
무한모드로 도적하겠습니다.
옆에 이렇게 친구, 동생이랑 친구 이렇게 있어요.
아예 제가 박살 내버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윤이는
야,
자, 무한모드로 바꿨죠?
뭐야?
야, 네!
아직, 아직, 아직.
오, 씨.
아, 네. 타임이고. 네. 자, 준비, 시작!
아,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 허팝이
아!
자,
게임을 해볼 건데요.
39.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아, 성훈이가 이겼다!
그럼 한 판을 저희 동생이 이겼고, 네. 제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아! 오, 오.
네, 저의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
770. 자, 준비하시고, 엘리베이터 빨간 색깔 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준비.
형아, 그 형아, 그 대신,
야, 니가 누가 때려? 야,
나도 탈게.
야, 엘리베이터 그냥 250타.
준비!
그래, 250 타자.
그래, 준비!
준비, 시작!
고!
조용히 하면 똑같아.
나 먼저 올라갔지롱.
똑같아. 야, 먼저 올라가서 기다리기, 콜?
그래. 어차피 형아도 좀 잘하겠다.
자, 이번에 제가 싹 쓸어줄게요. 네.
좋아요, 박사. 준비, 시작!
자, 느려도 괜찮아요. 느려도 괜찮아요. 400부터 빨리 가면 되니까.
야, 성훈이 졌어.
네. 제가 또 이번 판은 졌네요. 제가 이거 오랜만에 해보니까 실력이 안 돼서.
아, 오, 이거다! 366! 이거!
우와!
아, 형아!
우와, 제트!
바퀴!
우와, 제트 진짜 대박이에요.
자, 우리끼리,
네. 스트레스를 풀어줄게요.
<coughs> 우리끼리 합시다!
와, 이거 제트 오늘 실력이 장난 아닙니다. 네. 저보다 못했다가 이제 잘해지는 것 같은데. 저의 캐릭터는 네, 이만큼 있어요.
저 나의 장교를 아예 싹!
네, 쟤는 장교를 있어요. 저는 장교가 없지만 리듬 체조 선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캐릭터가 있어요.
자,
자, 대합니다.
이제 파드 모드로 씁시다.
네.
야, 얘들아, 잠깐만. 나 지금 나 아직 이거 안 했어.
와, 이거 준영씨, 와, 이거 오늘 대박입니다.
자, 이제 파드 모드로 아예 쓰.
내가 400 가면 최고고, 와. 자, 407.
자,
개구쟁이?
이제
파도 모드로 가게요.
파드 모드로 아예 딱 써.
야, 두 칸씩 가기 없습니다. 두 칸씩 가기. 네. 제 파도 모드 최고 기록.
자, 아, 아직.
자, 준비.
나도 얘로 갈래.
얘 다 복서로 해. 다 복서.
다 복서?
야, 나 복서로
형,
너 그냥
할게, 그러면.
태피형 복서 하지 마.
못 써.
아, 나 그냥 복서로 해.
준비!
시작!
오, 나 죽을 뻔했습니다. 아, 네.
지금은 천천히 가도 돼요.
아, 벌써 죽었어요.
두 칸씩 가기 없다, 송성훈.
아주 천천히 갔습니다, 저는.
아, 117. 송성훈, 내가 왜 두 칸씩 가? 너 빠진다. 죄송합니다. 소리 질러서.
아니, 이 파도가 너무 세잖아.
아, 119. 너 끝! 너 졌어! 너 제일 먼저 졌어. 성훈이가 제일 먼저 졌고, 내가 이겼다.
네, 117.
110.
자, 이제 다시 이제
자, 이제 이거 전기 모드로 하겠습니다.
하드 모드로 하겠습니다. 네.
아, 전기 모드로 하자.
이건
알겠습니다. 전개 모드로 도전.
100만 볼트 모드로 도전했습니다.
준비 시작! 전기 맞으면 안 됩니다. 아, 졌음.
오, 이기겠어요.
아우, 오, 죽을 뻔.
아, 52! 아예 53.
안녕하세요, 호밥입니다. 오늘밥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지금 박제세요. 호밥 아니에요.
지금 제가 못 이겼어요.
송성우 계란을 하지 마!
에, 진짜 아까워요.
아, 89입니다.
아니야, 네가 졌어. 왠지 알아?
왜?
첫 판부터 했잖아.
53.
네. 둘이 무승부 한 번 더 대결합시다.
자, 아니야, 이번 판 말고.
성훈이는 빠져야 돼.
성훈이 너 빠져야 돼, 성훈아.
아, 왜?
너 졌잖아.
엄마한테 말할 거야.
시작.
엄마한테 말해야지.
내가 할 수 있는데.
엄마한테 말할 거야.
왜? 자, 준영이가 이겼습니다. 제가 16. 네. 이번엔 저희 둘이 한번 대결을 해볼게요. 릴레이드 모드.
나 빠질 거야.
나도 하고 싶어. 내 레이버도 잘해.
시작.
나도 하고 싶어. 잘하겠습니다. 나 잘하는데.
오, 또 이겼다.
또 하겠습니다. 네, 저희 건데요.
5명. 나이, 다이도.
나 안 해.
알아.
성훈이 해적 얻었다. 나도 이거 받았어.
응?
내가 더 빠르다.
똑같아, 근데. <laughs>
이 아줌마 웃겨.
난 안 똑같아.
이거?
나도 하자.
재영이 걸로 안 해야 돼.
아, 야, 기다려, 형아.
아, 영아 깔아.
대결하고 있잖아.
성훈이 걸로 하고 싶어.
아, 깔으라고.
아직.
아, 이거 떨어질라. 내가 했어?
됐습니다. 복서 대 복서.
왜?
아! 7명 잡았어. 나이스. 저 또 이제, 이거. 준영씨가 잘하네요. 아, 이 제트.
네, 호박이는 내 호박이는
제트가 잘하네요, 제트. 오랜만에 실력 확 떨어져요, 네.
이건 뭐야?
이 판만 하고, 네, 이제 저까지 살아남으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영상 엄청 많이 나오는데.
옆에 친구가 지금 11명이나 잡았어요. 제프가. 아니, 제트가, 제트. 자, 제트 죽이면요. 제가 이제 필살기로 가주겠습니다. 이제 또 가야지.
아, 13명 잡았어.
아, 9명. 자, 1000만 원 벌고.
안 돼요.
13명?
형아, 말할 거야.
왜?
형아가 나 빼고 하잖아.
왠지 알아? 야, 그럼 공평하지가 않지.
아니, 왜?
성훈아, 말해봐. 봐, 네가 먼저 안 한다고 했어, 성훈아. 근데 우리가 진짜 안 껴줬어.
나
자, 오늘은
일로도 못 풀어.
이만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옆에 친구 하는 거, 네, 소리 듣고, 네, 이제 끝낼게요.
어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